대구는 원정에서 이번 시즌 아직까지 승리가 없고요. 자, 선수들이 천천히 피치 위로 나서고 있습니다. 세징야 모습을 본다는 건 대구 팬들로서는 상당히
이 두 선수가 측면에서 흔들어 내줘야만이 팔로세비치라던가 정한민 선수에게까지 좀 공격이 공이 좀 돌아갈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안용호 선수도 지금 K리그 전남에서 뛰다가 J리그에서 뭐 측면 터치라인을 깊숙하게 파지 않더라도 얼리 크로스를 계속해서 좀 시도해볼 필요가 있어요.
네. 자, 살짝 밀렸는데요.
또 지금 윤종규라던가 고강민이 측면을 이런 뭐 기회가 왔을 때는 잡는 거는 뭐 본인이 스스로 또 경기력을 나타낼 필요가 있겠고요.
헤더 경합 측면으로 빠져나오고 볼 살려냈습니다. 정승원. 자, 정태욱이 오른쪽으로 돌아들어가면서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가슴 트래핑.
자, 김진혁.
자, 중앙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안쪽으로 밀어줍니다.
자, 잘 돌아왔어요, 김진혁.
안쪽 슛!
오, 세징야!
골킥! 선제골로 이어가지 못하는 대구입니다. 이 크로스는 올라왔습니다.
살아있어요.
헤더! 다급하게 걷어내고 있는
세징야 선수의 슈팅까지 에드가 선수가 밀고 들어가면서 빠져들어간 큰 타격이 좀 되고 있습니다.
네. 위기 상황에서 박진섭 감독의 어떤 그 전술적인
지난 시즌 세징야 선수라 대구로서는 세징야 선수가 출전할 때마다 큰 기대감을 또 나타내고 있고요.
네. 자, 정태욱이 끊었고 자, 에드가가 자, 왼쪽에서 낮게 크로스.
무섭게 빠졌어요. 2선이나 3선에서 좀 올라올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줄 수가 있어요. 잘 봤어요, 세징야.
자, 세징야가 반대쪽으로 봤습니다. 정승원 쪽으로 갑니다. 자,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팀 에드가 골킥 막아냅니다.
열렸어요, 에드가!
슛!
김진혁!
슛! 골! 에드가 선제골! 대구가 선제골을 만들어내면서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에드가.
아, 여기서 오른쪽이 완전히 열렸고
네, 패스가 워낙 좋았고요. 자, 정승원이 에드가를 잘 받고 자, 헤더 이 슈팅 좋았는데 커트 세이브는 좋았거든요. 아, 근데 이게 공격이 잘 될 때는 공격수가 되고 싶고 수비가 잘 될 때는 수비수가 되고 싶은 김진혁 선수인데요.
예전에 학창시절 때는 수비를 능력 있는 선수가 보다가 팀이 뒤지고 있거나 뭐 대구는 지금 슈팅 개수에 있어서는 156개로 리그 1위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네. 자, 고강민의 오른발 크로스가 굴절되면서 페널티 에리아 안쪽으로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 서울의 공격 루트인데요.
아, 고강민 선수도 이렇게 측면으로 볼이 연결이 됐을 때 내가 뭘 해야 될지 확실히 자, 이제 결정해야죠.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 제쳐냈고 크로스를 붙였습니다. 쭉 뻗어서 걷어내고 있는 대구입니다. 중요한 상황이 됐고요. 자, 대구로서는 어쨌든 주축 선수들이 돌아와서 뭐 에드가도 골 넣고 세징야도 분위기 만들어지고 오스마르, 자, 오른쪽이 열립니다.
좋아요. 저 연결됐어요. 권성윤.
자, 권성윤 빠르게 잡고 밀고 올라갑니다. 스피드를 붙여서 갑니다.
자, 반대 나상호 있어요. 나상호 잘 봤어요.
권성윤, 나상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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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넘어졌습니다.
나상호! 나상호! 나상호!
휘슬은 울리지 않고 그대로 경기를 진행시킵니다. 뭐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는 좀 자세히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뭐 서울로서는 전체적으로 터치를 하고
그래서 아웃사이드로 커트를 해놨고 골문을 확인한 상황에서 뒤쪽에서 일단 정태욱 선수가 잘 따라붙어 줬네요.
네. 칼로세비치 옆에 그 이진용 오늘 수비, 자, 나상호 쪽으로 한 번에 가는데요. 네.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박스에서 경쟁력 있게 슈팅 찬스도 만들어낼 필요가 있는 게 바로 스트라이커고요.
전반에 대구의 코너킥. 자, 세징야 준비합니다. 올라왔습니다. 헤더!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아, 이 헤더 슈팅이 벗어났습니다.
오, 날카로운 세징야 선수의 코너킥에서 아, 이게 회심의 헤더 슈팅이 골문 살짝 빗나갔습니다.
194cm의 정태욱 헤더로 잘 돌려놨습니다. 수비에 막혀서 한 번 더. 다시 한번 왼발! 두 번 연속 슈팅, 하지만 수비에 계속해서 막힙니다. 이용래 플레잉 코치 선수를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오른쪽으로 제쳐놓고 살짝 뒤에서 올려줍니다. 헤더로 밀어내고 있는 정태욱. 다시 한번 연결은 됐고 오른발로 올라왔습니다. 흘러나오고 고강민.
고강민
자, 한 골을 지켜낼 것이냐. 자, 뛰어서 올려줍니다. 홍준호 뒤에서 밀어내고 있는 정태욱. 자, 그리고 자, 윤종규가 올려줍니다.
어세다우 완전히 이제 잠그는 모드로 돌아섰습니다.
헤더. 네, 자, 다시 한번 올라오는데요. 헤더 떨어지는 볼. 다시 한번.
자, 살아있어요.
자, 여기서 등지고 다시 한번 슈팅을 슛!
오, 홍준호 나사오 하나 또 붙여줘야죠.
황현수. 자, 홍준호 쪽으로 봤습니다. 헤더 계속해서 정태욱이 헤더를 계속 따냅니다. 자, 전방으로 뛰었습니다. 이 볼은 어떻게 될까요? 바운드가 됐고 다시 한번 안쪽으로 투입.
자, 바운드 됐어요.
자, 여기서 떨어지는 볼. 과연 흘러나왔고 슛!
살아있어요, 윤종규!
막아냅니다. 막아냅니다. 받았고요. 거기에서 이제 그 선수들이 이제 득점을 해내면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네.
좀 앞두게 됐습니다.
자, 반면 서울은요. 리그에서 3연패, 지난 주중에 FA컵 패배, 또다시 리그에서 패배, 리그에서만 지금 4연패인데요. 이 위기를 어떻게